아, 사람 너무 많아. 일단 좀 갑시다. 사람 개 많아 오늘. 일단 파트너 라운지 어디야? 아, 살짝 토할 것 같아 지금. 빨리 조용한 공간 찾아야 돼. 아니, 스트리머 부스를 찾고 있는데 어딘지 모르겠어. 아, 여기 있다. 아니, 오늘 뭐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. 파트너 라운지 사람 많네. 뭐 해야 되죠? <laughs> 아니, 내가 아는 사람이 없어. 아니, 원래 내 계획은 여기에 저기 소미님이 있어야 되는데, 아니 소미님 안 계시네? 아니, 나 집 가고 싶은데? <laughs> 어떡하지? 아, 집 가고 싶어졌는데? 구석탱이에서 낯가리고 있는데 <laughs> 밖에서 시청자들이 나 쳐다보고 있어. 정희님, 저 친구 좀 소개시켜주세요.
네. 친구요? 네. 저희 님 친구 있네.
누구?
우리 방송 단골이 저기 사진 찍고 있잖아.
아, 저기 있구만.
응. 가자, 친구 사귀러 가자.
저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힘들어요.
님 친구 여기도 있네.
아, 방송 중에. 친구 없어.
Hi.
나 진짜 나 너무 낯가림이 심한 것 같아. <laughs> 말을 못하겠어 지금.
야, 나도 말 못하겠다가 술집 없고? 야, 비슷한 해.
너 술집 맞잖아.
아니, 너 때문에 그날 이후 사람들이 다 뭐라는 줄 알아?
뭐라고?
만나는 사람마다 진짜 혹시 술 진짜 집에서 못 드세요? 진짜 취한 거예요? 그럼 진짜 취하지 가짜 취했냐고.
그래, 그때 개 취했잖아 그때.
뭔 소리야, 걔는 아니고 그냥 취했어요.
너 그때 개 취했잖아.
아, 집 갈 정신은 됐어요. 그 인사불성 새끼들보다 나았어요. 니네 다 변기에 토했잖아요, 끝나고.
나 안 했어 나는.
아, 그래요? 아니, 화장실 한 명씩 들어간대. 거기서 우액 소리가 막 들리는 거야.
아, 그래?
<laughs> 한 명씩.
이게 말이 안 되게 많다 진짜로. 너 친구 없구나?
나 있어. 어. 친구, 그, 수업 매니저 1, 2, 3.
누구?
수업 매니저 1, 2, 3. 내 친구들.
수업 매니저 1, 2, 3밖에 없어? 스트리머 친구 없어?
나 원래 없잖아. 알면서 그래.
그래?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사람 많으니까 말을 못하겠어.
너 혼자 언니 너.
잔디야!
말 못하겠다며.
어? 아는 사람이야. <laughs> 아니, 아는 사람이야.
드디어 아는 사람 만나가지고.
야, 잘 지냈냐? 오랜만이다.
진짜 오랜만이다.
야, 뭐하고 살았냐?
방송하면서 살지 뭘 뭐라고 다녀.
그래? 아니,
와, 대단하다.
친구해.
우리 원래 고무덕지야.
그래? 너는 별로 안 친해 보여.
분열 일으키지 마세요.
아자.
어색한 거 맞으니까.
<laughs>
맞습니다.
쫀득.
아니요, 지금 혼자 있잖아요. <laughs>
그 소미님, 제가 부탁이 하나 있습니다. 친구가 군대 갔거든요.
네.
친구가 소미님 사진이랑 사인 좀 받아달라고.
아, 내 사진이랑 사인?
예.
아, 오케이, 오케이.
폴라로이드.
너무 부담스러운데?
저 군대 갈 때 몇 장 뽑아가도 되죠?
당신 군대 갈 때요?
선임 좀 주고.
오케이. 연예인 선임 있으면 소개시켜주는 거로.
어디서?
저기 서보세요, 저기. 뒤졌다. 사랑받는 A급 후임. 바로 사랑받는 A급 후임으로 간다. 세 장만 찍을게요. <laughs> 하나, 둘, 셋. <laughs> 하나, 둘, 셋. 좋았고. 뒤졌다.
됐나요?
예, 예. 아, 확인해보세요.
개 예쁜데? 뭐야?
이걸로?
거의 여자친구인데?
좋았고. 잠깐만, 사인도 해야 돼. 디리리리리.
방송 터졌나 보다.
짜라라. 좋았고. 팔아야겠다, 이제 트수들한테.
방송하는 대로, 방송하는 대로.
트수들한테 한 장씩 팔아야겠다. 한 장당 10만원에 팔아야겠다. 매직 있는 사람, 매직 좀 빌려줄 사람, <laughs> 매직 좀 빌려줄 방송 보고 있지 않을까?
특별하게 말하면 들리냐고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어이, 방송 보고 있는 사람이 있구만. 아, 사인 있어요?
저 사인 제 이름밖에 없어요. 제 것도 들어주세요. 빨리, 빨리.
와, 저 지렸다.
여러분, 잠만 기다려주세요.
잠깐만, 니마, 한 장 더, 하나 더 해야 돼.
사인이 안녕. <laughs>
이거 한 장 드릴 테니까 저 시청자분 나눠주세요.
아니, 정신없을 것 같아.
그래? 그럼, 홍성님. 네. 진짜 일 열심히 하라고 드리는 거예요.
감사합니다.
진짜 일 열심히 하라고 드리는 거예요, 진짜로.
감사합니다.
어디 가서 못 구하는 거 알죠?
알죠, 알죠, 알죠.
제가 일 열심히 하고 드렸습니다, 진짜.
쫀득.
내가 말 안 걸어도 누군가 와가지고 나한테 말 걸었으면 좋겠다. 편하게 그냥. 아니, 홍성님.
네.
친구 없어요? 스트리머 친구.
없어요.
좀 소개시켜줄 친구 없어요?
없어요.
아니, 없어요.
저기 와나나님 오셨는데.
에?
와나나님 오셨어요.
어, 원활하다. 아, 형, 집 했어?
어?
이제 이사했어?
아니 못했지.
언제 한대?
몰라. 7월이 될지 언제 될지 몰라.
그럼 지금 불황자 신세야, 지금? 아니, 뭐 방송 복귀했다며.
복귀만 했어. 복귀는 이제 스튜디오 지금 남의 집에서 얹혀서 하고 있고 너네 집에서도 신세 좀 짓게.
어. 우리 집?
어.
아, 우리 집 왜?
그거 안 된다고 하지 말어. 우리 사이에.
아, 우리 집.
어? 그 방 좋더만.
아, 우리 집? 아, 우리 방 좋긴 한데.
방음부스도 있고. 아, 쓰게 해줘. 아, 해줘. 그거 얼마 한다.
아니, 이 새끼 뭐야.
해줘. 해줘.
나 일주일에 3번 쉬어서 한 번 와.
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.
우리, 그래.
휴방 특집으로 하자고. 그래. 서로 돕고 노는 것이지.
그럼 나 자고 있을 테니까 방송하고 있어.
그래, 그래, 그래. 그 다음에 이건 이구나. 이렇게 들어있네요.
뭐야? 아니, 도현아.
고마워요.
아니, 왔네? 뭐야?
일단, 오케이.
일로 와. 어디다가 왔어?
이거 내가 나눠.
어디다가 왔어?
아, 제 1층에 잠깐 있다가 밥 먹으러 왔어요.
또 투수분들 저기 나눠줬어?
에? 아니요, 지금 나가.
구매해야지.
이제 한 달 지나지 않았어? 라면으로 산지?
그쵸, 너 지났죠? 이제 그냥 고치려고요.
그래? 왜?
그냥 익숙해져.
라면이? 두 달 지나면 안 바꿔?
안 바꿀라.
그럴 거면 두 달에 한 번씩 룰렛을 바꾸자, 이 닉네임.
제 닉네임 가지고 왜 그래?
컨텐츠로 쓰시려고 했어.
쫀득. 아, 형 오늘 왜 댄디용이에요?
나?
네.
나 오늘 일하는 용역 아니야.
<laughs> 그러면 아, 또 뭐 무슨 영업하려고?
나 영업인 박헌용이야. 아니, 나는 이제 회사들 이제 돌아다니 명함 뿌리고 다녀야지.
아니, 사람 진짜 많다니까요.
오늘 엄청 많네. 용소스 많이 구매해주세요. 용소스 많이 팔아야 돼요.
아, 나 진짜. 아니, 장사꾼이야.
아, 장사꾼 맞지? 일단 기본 스택은 사고까지. 아, 그래, 고생이야.
네.
야야, 저번에도 조당했어.
야, 너네도 친구 없어서 니네끼리 뭉쳐있지 지금.
아니, 그게 아니고.
딴 사람들한테 말 걸기 힘들어하는 거지.
너 좋을 때 왔다. 좋을 때 왔다.
왜?
자, 그러면은 외쳐주세요. 오늘 메이크업 누구죠?
클립 어차피 이제 안 따.
안따.
뭐 하는데?
아니야, 약간 참고를.
아니야, 아니, 참고를 하자. 그러니까 그렇게 해. 똑같은 사람은 아니고 참고를 해달라.
아니, 뭐 하는데?
아니, 메이크업 누구 따라했냐 자꾸.
메이크업?
자, 빨리 빨리.
너 설마 또 그 메이크업이야 오늘?
아니야, 오늘 내가 했어.
얘기해봐.
아니야,
오늘
그래, 참고 누구야?
그냥 살짝 그냥 뭐 태연 윈터 뭐.
태연 윈터! 태연 윈터 김채원 여푸 let's go! 야, 태연푸!
아, 아니 씨, 너무하잖아. 태연빈터 옆은 거리 둬야겠다. 나까지 같이 휘말릴 수도 있어. 거리 둔 김에 뭐 하시나요, 라면씨? 아니, <laughs> 말할 거 없어. 아니, 다 모르겠어 누군지.
집에 가고 싶어요.
아니, 진짜 아무도 모르겠어 오늘.
아따.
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?
길 막히던데?
그래요?
운전하고 왔으니까. 니네 근데 왜 여기서 한 바퀴에서 이러고 있어, 양쪽에?
애성이 형 어서 오세요. 이게 편안한 거리감.
아, 너 경쟁하는 거야?
아니요, 약간 차간 거리처럼 사람 간 거리가 이게 편해요. 너무 붙어 있으면은 말을 걸어야 할 것 같고 뭐 이런 느낌이 있어요.
그러게 편한 거야?
딱 유튜브가 뽑기 좋은 거리.
어,
서로 뭔 일 있으면은
예, 예. 그래도 뭔가 쓰러지거나 하면은 도움을 줄 수 있는 거리.
안 도와줄 거잖아.
아니요. 찍고 도와주죠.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도움을 주면서 그걸 찍는 거죠.
야, 양아치 아니야 이거. 저도 이제 좀 끄고 유튜브 영상으로 좀 찍어가지고 여러분 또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
쫀득.
아이, 근데 이거 썸네일 찍어야 돼. 폴라로이드 사진 서민이가 들고 있으라 하죠.
야, 그거, 야, 이
서민이 형님 다 와보세요. 유튜브 썸네일 찍어야 돼가지고 이거 좀 들고 있어보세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렇게?
아, 이렇게 들어, 이렇게 들어. 하나, 둘, 셋. 됐구만. 좋구만. 유튜브 한 편 뚝딱이구만 이제. 이야, 팬 서비스 지렸고.
아, 가지시는 거예요?
일 열심히 하라고 드리는 거예요.
<laughs>
감사합니다. 일 열심히 하셔야 돼 진짜로.
마음에 들어요? <laughs>
일 열심히 하고 드리는 거예요 진짜로.
별로 안 원하는 것 같은데.
진짜 일 열심히 하고 드리는 거예요 진짜로. 쉬지 말고 일하시라고요.
일한 돈으로 저희 방 와서 놀러 가세요.
넌 뭐야?
저희 방 가서 놀고 가세요. 안 했었죠? 몇 시에 갈 거야?
이제 가야지 이제.
어, 그치. 바로 그 젠타님한테 인사 좀.